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10월 6일 금요일입니다. 불타는 불금입니다. 내일부터 연휴가 3일 동안 시작이 되죠. 그래서 토요일 날은 모임을 못하고 월요일 날 연휴 마지막 날 모임을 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만남주선이죠. 배우자 아니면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정숙한 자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특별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1월 15일이죠. 11월 15일 날 제주도에 일주일 동안 여행을 갔다 옵니다. 6박 7일이죠. 우리 남성회원께서 제주도에 그 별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인원은 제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성은 3명, 여성은 3명입니다. 그 별장주는 운영진으로서 이렇게 함께 자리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나 뭐 또 그 연령이나 배경이나 성격이나 이런 걸 봐가지고 서로 맞을 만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해가지고 남자 3명, 여자 3명을 이렇게 가기로 하였습니다. 24만원이라 항공권은 개별적으로 끊으셔야 되겠죠. 그래도 말이죠. 엄청 싼 겁니다. 엄청 싸. 뭐 그리고 그 뷔페까지 제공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말이죠. 여기 갈 수 있는 인원은 우리 비회원도 가능합니다. 유튜브 구독자이시면 누구든지 참석이 가능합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말이죠. 제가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참 이 내용은 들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렇지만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50대 후반 되는 여성분과 60대 초반이죠. 63이니까 말이죠. 함께 미팅을 한 지가 한 달 됐습니다. 그래도 한 번은 그 영화를 한번 보고 또 두 번째 만나서 뭐 식사도 하고 차도 한잔하고 그리고 데이트를 하다가 헤어질 때가 되니까 왠지 섭섭하다. 술을 한잔 하고 가자. 여성분이 그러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치킨집에 들어가지고 치킨 한 마리 사놓고 또 정종을 하나 시켜서 그리고 술을 한 잔씩 하면서 결혼이 뭔지 이성이 뭔지 사랑이 뭔지 대화를 나누는데 서로가 코드가 잘 맞더랍니다. 생각하는 것도 맞고 말이죠. 그래서 참 좋았는데 남성분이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여성분이 의식이 없어가지고 의자에 쓰러져 있던 것입니다. 쓰러졌어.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맥박은 뛰는 것 같아. 숨은 안 쉬는 것 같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주인장한테 119에 신고를 해달라고. 그리고서 인공호흡을 했다고 합니다. 인공호흡을 했다고 합니다. 했다. 그랬더니 말이죠. 한 5분 되니까 여성분이 깨어나더랍니다. 그래서 마침 119 차가 와서 병원에 응급실을 가는데 여성분은 그 무슨 협심증이라고 합니다. 협심증. 그런데 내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의식을 깨어났느냐. 그래서 인공호흡을 그 사람이 있는 대로 힘차게 해가지고 그대가 이렇게 깨어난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였죠. 그런데 여성분은 기분이 나쁘다고 자기 허락도 안 받고 인공호흡을 마음대로 그렇게 했으니 기분이 나쁘다고. 그 내용을 들으니까 말이죠. 언젠가는 길 가다가 쓰러진 여성에게 인공호흡을 해서 깨어나게 했는데 그 사람을 성추행으로 고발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그러면은 이 남자를 성추행으로 고발을 하라고 말이죠. 그랬더니 말이죠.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고. 어쨌든 기분이 별로 좋지 않다고. 내가 20년 이상 살면서 여태까지 뽀뽀 한 번 안 해봤는데 나도 모르게 이렇게 뽀뽀를 한 거에 대해서 너무나도 기분이 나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문자까지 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남성분이 참 그 얘기가 웃음이 납니다. 그걸 얘기를 하지 말고 이빨이나 제대로 닦으라고 합니다.
입에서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 내가 혼났다고. 오히려 나에게 보약을 사줘야 되지 않느냐고 그랬다고 합니다. 여성분은 말이죠, 살려준, 생명을 살려준 은인인데 말이죠. 이 남성분이 말이죠, 그 서울대학교에서 수의학과를 나오신 수의사라고 합니다. 수의사. 다행히 의학적인 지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 여성은 살아난 것 같습니다. 고맙다고는 하지 말자. 오히려 나에게 입을 댔다고 투덜대고, 그것은 잘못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공개고입니다. 남성분 64세 되셨는데 기업인이십니다. 남성분 64세 되셨는데 이분도 기업의 대표이십니다. 여성분이십니다. 64세 되셨는데 말이죠. 이분은 한의사입니다. 지금 한방병원에 원장으로 이렇게 계십니다. 이번 주에 참석을 주시는데, 예, 한의사 의사 선생은 그전서부터 결혼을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번에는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을 하시기를 기원을 드립니다. 우리 인류에게 죽음은 자신을 돌아보고 어떻게 삶을 마무리해야 될지 죽음에 대해서 깊은 생각을 할 수 있게 그런 기회를 선물을 하였죠. 한 번 왔다 가면 사라지죠. 지나간 과거처럼 쉽게 잊어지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말죠. 그저도 그 정도의 존재들을 일진데 말이죠. 정말 소중한 것은 과거도 미래도 아닌 바로 현재입니다. 그 속에 주어진 지금 이 순간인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이 순간을 행복하게 사셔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 미래도 행복하실 겁니다. 그리고 말이죠, 건강이라는 것이 늘 화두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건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강. 건강하지 못하면 다 필요 없습니다. 돈도 필요 없고 사랑도 필요 없고 그냥 집에서 끙끙 앓다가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아있는 그런 생활이 아닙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말이죠. 좋아요, 좋아요. 그거 한두 번 또 눌러주고 또 말더군요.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을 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말이죠. 유튜브에서 나오는 돈 신경도 안 씁니다. 끝까지 넘고 얼마나 된다고 말이죠. 그래도 사람의 기분입니다. 사람의 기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